저는 뭐 박근혜 대통령도 국가의 지도자로서 어려운 결단을 잘 내리신 것도 많지 않느냐.
있습니다. 아주 잘 꾸며져 있고 여기에 다녀가신 많은 분들이.
초기에 이 코로나가 확산된 곳이 대구가 아닌 다른 지역이었더라면 아마 민란부터 일어났을 거다 하는 얘기를 할 정도로 정말 이 지역분들이 그 자부심을 가지고 정말 애를 많이 쓰셨고, 지금 정권은 K방역으로 정말 어? 그 덕을 톡톡히 봤습니다마는 이 K방역을 만들어낸 데가 바로 이 장소, 바로 여기 아닙니까?
네, 원래 모, 모직이 이제 에프비아이라고
반가워요. 네. 반갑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도 어떤 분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전직 대통령 중에 가장 존경하는 분이 누구냐? 또 본인의 세계관에 따라서 그 선호하는 그 지도자들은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뭐 박근혜 대통령도 그런 차원에서 국가의 지도자로서 어려운 결단을 잘 내리신 것도 많지 않느냐. 뭐 예를 들면은 누구도 하지 못했던 그런 뭐 공무원 연금 개혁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은 정말 그 저 존중받을 만한 그런 그 결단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네.